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쇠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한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아, 요즘 낮에는 참 봄 기운이 완연합니다. 아, 너무 좋죠. 꽃도 많이 피고요. 햇볕으로 달구어진 차 안은 더워서 이제는 에어컨을 어, 켤 정도입니다. 그렇지만 새벽에는 아직 아, 좀 추워요. 그래서 새벽 예배 마치고 집에 가면 이게 차가워진 몸이 온열 매트로 인해서 따뜻한 온기가 가득한 침대로 자동으로 쏙 어, 들어갑니다. 그럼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따뜻한 것이요. 추울 때는 그렇게 난로가 그립습니다. 뜨겁게 달궈진 아랫목도 그립고요. 과거엔 그랬죠. 그냥 방바닥이 새까맣게 탈 정도의 그런 아랫목이 그립습니다. 또 추울 때는 따뜻한 오뎅 국물 한 모금도 참 그립습니다. 그것보다 요즘처럼 바쁘고 개인주의가 팽배해진 이 세상에서 더욱 그리운 건 따뜻한 마음을 가진 그런 사람들입니다. 나를 이해해주고 내 말을 경청해주고 존중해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그립죠. 당연하죠. 그런 친구가 그립고 그런 교회 지체들이 그립지 않습니까? 요즘은 만나고 싶어도 잘 만날 수가 없어서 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이 가득한 그런 교회 되길 바랍니다. 주님께서도 그런 교회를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공생애를 하시는 동안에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따르는 사람도 또 많았고요. 반대로 또 주님을 싫어하고 미워하고 심지어 죽이려는 사람들까지 많았습니다.
특히 이제 십자가를 향해 시간이 갈수록, 십자가가 가까워질수록 그렇게 주님을 죽이고자 하는 자들이 더 많이 늘어났죠. 우리 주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누가 나 하나 미워한다고 해도 얼마나 마음에 상처가 되고 힘듭니까? 근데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는 게 우리 주님 가슴 아프죠. 십자가를 앞둔 한 주간 우리 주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많은 일을 행하셨습니다. 성전도 정화시키시고 병자들 치유하시고 복음을 끝까지 전하셨죠. 바쁜 하루의 일이 그렇게 계속됐는데 그 일이 마치면 피곤에 지친 몸을 쉬고 또 단잠을 청할 그럴 장소가 필요하잖아요. 당시 예수님의 인기로 봤을 때 주님께서 좀 잘 사는 사람들에게 부탁하면 좋은 집에서 편안한 환경에서 좋은 것 먹을 수 있고 쉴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 충분했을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해가 지면 무조건 베다니를 향해 나아가셨습니다. 그곳이 어떤 곳입니까? 멋지고 아름다운 호텔이 있고 좋은 음식이 있고 맛있는 식사를 하면서 힐링할 수 있는, 쉴 수 있는 그런 장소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이 밀려나고 밀려나고 밀려나서 외딴 곳에 모여 살고 있던 작고 가난한 그런 마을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셨던 이 나사로의 집, 마리아와 마르다가 있는 그 집에 종종 머무셨습니다. 왜 주님이 그곳을 찾으셨을까요? 베다니는 비록 가난하고 볼품없지만 조건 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주님을 사랑해서 기꺼이 주님께 자신의 작은 것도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 정말 마음 따뜻한 사람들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야기를 경청하고 또 주를 믿는 자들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이죠. 어느 것보다도 주님께서 평안히 쉬실 수 있고 호탕하게 마음 터놓고 이야기하며 웃을 수 있는 곳, 그곳이 베다니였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마음껏 사랑과 은혜를 베푸셨고 또 그들에게 사랑 받으셨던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 주님께는 눈물겹도록 고마운 사람들이 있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아낌없이 섬기는 우리 주님 마음 따뜻하게 해드리는 그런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찾으시는, 주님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건 평소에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이웃이, 이웃이었냐를 보면 알 수가 있겠죠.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고 감사할 줄 알고 배려하고 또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사람이라면 주님께서도 그 집을 찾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소돔과 고모라를 향해 나아가시던 중에 아브라함을 만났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처음엔 그들의 정체를 몰랐죠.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그들을 보자마자 달려나가서 그들을 영접했습니다. 잠깐 들으세요 하고 영접하고 물을 가져다가 발을 씻게끔 해드리고 떡을 가져올 테니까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시라 청합니다. 그들이 그러겠다고 하니까 얼른 가서 막 떡을 그때 빚잖아요. 그리고 또 어, 달려가서 좋은 송아지를 잡아서 정신없이 요리해서 그들을 대접합니다. 이게 베두인들의 전통이라고 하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최선을 다해서 그들을 섬깁니다. 그 일로 아브라함이 복을 얻습니다. 자식이 없었는데 자식의 탄생의 복을 약속받죠. 그리고 강대한 나라가 되리라는 약속도 받았습니다. 또 소돔과 고모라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듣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을 향한 하나님의 이 심판을 듣고는 그곳에 의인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이 협상도 하죠. 의인 몇이 있으면, 몇이 있으면, 몇이 있으면. 초대교회에 성령 충만한 은혜가 가득하자 그곳이 마치 천국과 같이 변했습니다. 서로 함께하며 물건을 통용하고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였고, 흩어지면 또 복음을 전하고 떡을 떼었습니다. 온 백성에게 칭송받는, 칭송받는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꿈 같은 얘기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이 찾으시는 그런 베다니 같은 교회, 초대교회 같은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서로가 서로를 주께 하듯 귀히 여기는 것입니다. 주를 섬기듯 진심으로 섬기면 됩니다. 주님께 섬김을 받았잖아요. 생명 다 하도록 섬김 받았으니 우리도 그 주님 받은 섬김을 이제 이웃에게 전하면 됩니다. 즉 사랑의 빛이 비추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수군거림의 그림자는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서로 기도합시다. 서로 서로 협력합시다. 믿음으로 하나가 됩시다. 그곳에 우리 주님 찾아오십니다. 그곳에 우리 주님 기뻐하십니다. 베다니를 찾으셨던 것처럼 그 교회 공동체를 우리 주님 날마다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런 성도가 되길 바라며 그런 공동체가 되는 그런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사명을 위해 이 땅에 오셔 예루살렘을 향해 다가가셨고 그 예루살렘에서 많은 일을 이루실 때에 우리 주님께서 그 사역을 마치시면 찾으셨던 베다니, 그 베다니 같은 성도들, 베다니 같은 교회가 되기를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께 사랑받았으니 이제 우리도 사랑하는 자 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을 뜨겁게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그 주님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고 지체들에게 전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펼쳐진 작은 천국과 같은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 우리 주님 오늘도 찾아오시고 날마다 찾아오셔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날마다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가득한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온 사랑 성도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말미암아 어려움 당하며 마음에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심령들을 주님께서 오늘도 찾아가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가 임하게 하시고 무거운 짐 벗겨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정마다 사정과 형편을 주님께 아뢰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하시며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과 이선희 양은수 선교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날마다 더하여 주시고 그곳에도 온전히 우리 하나님 찾으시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주님을 찾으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경배하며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에 우리 주님께서 귀 기울여 주시고 역사하시고 응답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